2021년 6월 6일 새벽 5시입니다. 지금 4시 반에 일어나갖고 집에서 뭐 좀 하고 이제 올라와 봤어요. 우리 창문에서 옆에를 보니까 301호 판넬 위를 보니까 가스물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옆집 마당으로. 근데 지금 여기는 말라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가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내가 온도는 낮은데 어제 17도 했잖아요. 여기가 계단실은 30도. 그런데 특이하게도 지금 가스가 바로바로 마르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미처 아직 덜 말랐어요. 이게 방울방울 맺혀 있죠. 여기는. 그리고 얼룩져 있어요. 판넬 위가 얼룩얼룩해요. 마르고 안 마르고 차이예요. 저 끄트머리 거기는 사각형, 그 사다리꼴 사각형 있잖아요. 저 끝에. 거기는 완전히 다 말랐어요. 거기는 사각형 소금 완전히 보송보송. 그리고 여기 우에 쪽도 보송보송 말랐어요. 우에 쪽도. 우에 쪽도 보송보송 말랐는데 밑으로 오면서는 젖어 있죠. 이렇게 젖어 있어요. 밑으로 오면서. 그리고 요 위에는 물이 밑에서는 지금도 떨어지고 있어요. 조금씩. 그리고 그 옆집 주택 마당으로는 많이 떨어져 있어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밤새 물이 여기서 주룩주룩 흘러내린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내가 발견을 잘, 얘네들이 이제 내가 이걸 못 찍게 하는 거예요. 집 안으로 가스는 넣으면서. 내가 거기를 막았잖아요. 화장실 옆에 벽. 여기를 막은 거예요. 여기를 막은 거예요. 여기. 이거 화장실 정화조 있는 연통, 이게 연통이거든요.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그럼 화장실하고 남편 자는 방하고 그 경계선, 그러니까 이쯤 돼요. 이쯤. 이거 빨래 건조하는 거 여기 이 정도 될 거예요. 아마도. 여기는 방이고 여기는 화장실이고 여기는 화장실 옆방. 그러니까 여기쯤을 내가 막았을 거예요. 여기쯤. 여기쯤 담을. 화장실하고 남편 자는 방하고 그 경계선. 그러니까 요 기둥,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아마도.
여기도 이렇게 밑에 바닥에 이렇게 주춧돌처럼 있는 거 보면 여기가 담인 것 같아요. 이 경계선이 내가 정확히 찝은 것 같아요. 거기를 내가 큰 구멍을 막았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내가 있는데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안 위치예요. 화장실하고 방하고 그 사이 담인 거예요. 여기가. 여기는 방이고 여기는 화장실이고 화장실하고 방하고 사이 담. 거기에 큰 구멍을 막았어요. 어제 강력본드를 거기 한 10개가량 들이 부어버렸다 그랬잖아요. 내가. 강력본드 붓는 게 훨씬 나아요. 일도 편하고 내가 고생스럽지 않아요. 그거 하고 강력본드 넣고 시멘트 넣으면 시멘트 별로 안 들어가요. 근데 강력본드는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구멍을 그 뚫은 대로 빨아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어느 막히는 순간이 있겠죠. 그냥 그거 기대하고 강력본드가 얼마큼 많이 들어가든 간에 그냥 그걸로 다 메꿔버리려고요. 편하게. 내가 너무 고생스러워서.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니까 이제 화학가스로 옥상에 올라오니까 건조가스가 많아요. 딱 올라오니까. 부엌문 쪽에서도 건조가스가 많이 들어온다고 내가 발견을 했는데 그냥 그냥 그거는 내비둬 버렸어요. 왜냐하면 어제 채취한 거 건조하는데 그 냄새가 부엌에 쫙 깔려가지고 그게 중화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놔둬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옥상에 왔는데 옥상에 오니까 건조가스 냄새 심해요. 그러니까는 여기다가 이제 그 휘발가스에다가 건조가스를 섞은 것 같아요. 섞은 게 아니라 벽 속에다 따로 넣겠죠. 건조한 거를. 벽 속에다 따로 넣으니까 이게 바로 이렇게 마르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요 창문 밖으로도 여기도 지금 쫙 깔렸으니까 벽 속에다도 넣었을 거예요. 휘발가스가 이제 용이하지 못하니까. 근데 이렇게 아직도 남아있어요. 이런 데는. 이렇게 방울방울. 어제 밤에 엄청나게 많이 했다는 거예요. 나 잠들자마자. 얘네들이 특징이 나 잠들자마자 해요. 어제 잠들기도 전에 여기 군악길 빌라 옥탑에 거기 불을 환히 밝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내비둬 버렸어요. 그러면서 가스 냄새가 엄청 나는데도 그냥 문 딱 닫고 그냥 무반응 해버렸어요. 딴 때 같으면 문을 막 내가 열고 그랬는데 저거 켜놓거나 말거나 열고 그랬는데 그걸 즐기니까 얘네들이 그냥 막 참고 있어 버렸어요. 다른 데 문을 활짝 열어놓고.
어제 그렇게 지냈어요. 텁텁해요. 건조가스로. 입안이 텁텁해요. 지금 얘네 목표는 그거예요. 집을 부수고 나를 쫓아내고 여기서. 웃기죠. 옛날에 뭐 시골 동네에서 죄지면, 그러니까 동네에서 죄 지는 게 뭐냐면 그 후레 자식들 부모한테 불효만 해도 동네 어른들이 그 멍석에다가 둘둘둘 말아가지고 퇴지를 하는 거야. 멍석에다 말아놓고 그냥 막 두들겨 패는 거야. 몽둥이 들고 동네 어른들이. 그래갖고 쫓아내버렸거든. 동구 밖으로 갖다 던져놔버렸거든. 동네에서 쫓아내고 그러는데 얘네들이 지금 그런 거를 당해야 되는데 동네에서 이건 쫓아내버려야 돼요. 동네 공기를 너무 더럽히고 지금 미세먼지가 나쁨이거든요. 지금 텁텁하다 그랬잖아요. 내가 공기가 옥상에. 미세먼지가 나쁨인데 마을버스 쪽 여기서 여기 지금 우리는 산이잖아요. 이 산에서 조금 내려가면은 나쁨이면 매우 나쁨이에요. 거기는 지금. 그 3번 정거장 그 정도 내려가면. 그 정도만 안 내려가도 매우 나쁨이에요. 공기가 나빠져요. 벌써 거기 아래쪽으로 가면. 그러니까 얘네들은 아주 못된 것들이죠. 지네는 여기 산 밑에서 바람이 내려오니까 바로 아무리 독가스나 약품이나 독한 약품이나 해로운 거 아무리 아무리 뿌려도 얘네한테는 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 해는 고스란히 밑에 사는 사람들이 고스란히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옥상으로 얘네들이 올린다고 막 올려도 얘가 환기가 되니까 그 훨씬 낫죠. 지금 밤사이 엄청나게 했을 거예요. 그래갖고 화학가스를 해갖고 신기하게도 우리 집은 독한데 미세먼지는 검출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안 나온다고. 화학가스 하면 그러죠. 당연히 태우는 걸로 하니까. 연기 같은 거, 그 가스 이런 걸로 품어대니까 미세먼지 그건 안 잡혀요.
그러니까 얘네는 이제 서울 공기가 나쁩니다 하면 매우 나쁨으로 한 단계 올려버려요. 공기를 더 안 좋게 만들어요. 그거를 기회로 해갖고. 근데 보니까 우리 동네에서 밑에만 내려가도 그 나쁨이 한 단계 낮은 게 체크가 돼요. 거미줄. 다 죽어갖고 지금 안 살아나고 있어요. 이게 다 죽어버린 거예요. 이 나무도 지금 말랐어요. 지금 완전히, 완전히 전사한 것 같아요. 나무들이. 이거를 긁어 파도 이렇게 살았으면 이렇게 긁으면 상처가 나는데 아예 긁히지도 않아요. 죽은 것 같아. 완전히 죽어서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국화가 여기 수북했거든요. 이 안에. 근데 딱 하나만 살았어요. 여기 대 하나만. 요거 대 하나만 지금 살았어요. 대가 여기 그 한 뿌리만 사는 거, 한 뿌리만. 그래서 지금 한 뿌리에서 이렇게 뻗어 나온 거예요. 여기 안에. 여기. 여기. 요 가운데 이 뿌리에서 하나만 사는 거예요. 여기가 꽉 뒤덮여갖고 일이 막 넘쳤었거든. 그래갖고 다른 화분에도 이게 번져나갔어요. 이 옆에서 넘쳐가지고. 이게 생명력이 질겨요. 엄청 집중적으로 휘발가스물로 당하는 애들인데. 근데 이제 어제 그저께 그동안 이제 계속 채취해갖고 버려버렸어요. 막 애기 때 너무 소담스러워. 그런데 어제는 버릴까 어떻게 할까. 근데 효소를 담은 거를 엊그제 한번 먹어봤어요. 그런데 효소 맛도 이상하더라고요. 이거 공기가 안 좋은 데라. 그러니까는 담아서 한 몇 달 만에 먹으면 달달한데 그 1년이 넘은 거를 먹었더니 단맛이 없어지고 가스 맛이 나요. 가스 속에서 큰 거라 그걸 먹고 얘네들이 자랐기 때문에 가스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진저리 나갖고 지금 그거를 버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에요. 그 효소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채취해서 초봄에 한 달 전쯤 채취해갖고 다 버려버렸어요. 두 마디를 이거 저기 개똥쑥 순이고 뭐고 다 채취해다는데 다 버렸는데 어제 그저께 채취한 거는 꽤 이제 자랐기 때문에 그거를 축약으로 삶아서 쓴다는 걸 잊어버리고 모르고 버려버렸어요. 우리는 음식물은 그냥 음식물 통이 있으니까 발효통이 있어요. 거기다 다 부어버렸는데 그래서 어저께 것도 버릴까 어쩔까 하다가 한번 이제 효소 안 하고 말려봤어요. 어젯밤에 말려봤더니 그 쓰고 맛이 이상해요. 그래서 이왕 말린 거라 그냥 한번 계속 말려보기로 했는데 여기도 해갖고 이렇게 여기 칸막이를 쭉 이 위에부터 이렇게 해갖고 쫙 연결하려고 하는데 지금 자꾸 잊어버리네요. 옥상 올라오면 보면 생각나서 이거 해야지 그러고 내려가면 또 잊어버리고 계속 일이 내 눈앞에 항상 있으니까. 옆집에도 저기 집 지을 때 화단을 애초 만들어 놨는데 고추 심었어요 그랬더니.